한번 틀어주세요.
예쁜 곳에 있듯 또 꿈을 꾸듯 어린아이가 태어난 별이 될까. 누구라도 빠져들걸 너의 그 눈에. 그건 멈춘 너와 날 향해 몰라줘봐도 지금처럼만.
반복되는 strum이 많아서 여긴 붙여도 되나?
다 붙이는 거예요.
음.
네, 일 절 하나 해놓고
들어갈게.
Rolling, rolling, 눈이 마주쳤다. Rolling, rolling. 하루 난 너를 바라보나 봐. 위로 아래로 떠나와 여기저기 다 설레어. 회전 목마와 그래도 숨겨뒀던 상처가 해. 저 멀리 끝없길 바라보는 순간 생각나는 끝을 지는 기분 지금은 살아있는
요거 살려주세요. 이거를. 네.
음, 좋아요.
예? 음, 예. 지금 이거, 이거 티가 별로 안 나냐?
어, 로 올리는 거요?
한 번만 다시.
긴장감의 끝을 시시한 눈이 끼고 같이 손을 잡아 이렇게
응, 오케이.
선생님, 여기 약간 하이햇 느낌으로, 하이햇 같은 역할로 그 기타 mute를 D, D 파트에 그냥 딱딱딱딱딱딱 뭐 약간 네네.
응, 응. 어, 어. 응. 약간 delay 걸고 칠까? 음, 잠깐만.
어, 높은, 높은 데서 해볼까요, 하나?
조금
네.
맞이하겠어. 귓가에 끝이 없길 바라보는 순간 긴장감의 끝을 시시한 눈이 끼고 같이 손을 잡아 이렇게
어, 느낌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다시 해볼까?
이거 delay 빼고 해볼까요? delay를 나중에 저희가 넣을게요.
사십, 사십이 도 내가 계속 쳐, 치는 게 맞아? 사십이 도?
네, 지금 저 요, 요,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기다리고 끝이 없길 바라보는 순간 긴장감의 끝을 시시한 눈이 끼고 같이 손을 잡아 이렇게.
괜찮은데요?
알겠어?
오히려 delay 없는 게 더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살짝만 걸어도 나중에 믹스할 때.
어, 예.
어.
약간 코러스 톤 같은 걸로 이렇게 우랑 우랑
어, 어디서부터? 사십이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어, 아까 어디서 또, 네.
삼십팔은 조금 요러, 요렇게 소프트하게 가다가 뒤에 힘주는 게 맞긴 한 것 같아.
사십이부터, 예.
해보자.
바라보는 순간
아, 잠깐만. 너무 인위적인데?
그, 그러네요.
어, 톤이 잠깐만.
너무, 어, 어.
자, 줘봐.
음.
응.
네, 좋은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숨겨뒀던 상처도
너무 홀리한가?
아, 좋은데요?
아니, 나 이 이펙터 쓰니까 더 홀리하게 나오는데 지금.
음.
어, 기분이 되게 좋네.
아,
역시 돈이야.
<laughs> 좋은데요?
자, 가볼게요. 음, 음. Good, good, good.
한번 전체 들어볼까요?
음. 야, 이게 되게 오랜만에 말랑.